자, 백도사 픽 한번 보세요. 11시 19분에 잠시 후 픽 드리겠습니다. 집중시키고 나서, 그죠? 그리고 나서 11시 21분에 숏을 드렸습니다. 얼마에서? 20,500. 20,500에서 숏 드렸어요. 그죠? 그리고 20,520 몇까지 갔죠? 갔다가 순식간에 쭉 누르면서 몇 분 만에? 8분 만에 포지션 종료. 11시 29분에 딱 종료. 네, 박수 나오고 16.68% 수익, 15.07% 수익, 수익이 나옵니다. 수익이 나와. 이렇게 8분 9분 만에. 아셨죠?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파이팅 하시고 백도사와 함께라면 매일매일 진행되는 실시간 방송 플러스 카톡 리딩까지 함께 받아가시면 됩니다. 8분의 기적. 뭐 제가 1분도 했었어요. 1분 뭐야? 27초만 해도 수익 실현한 적도 있습니다. <laughs> 아셨죠? 네.